이종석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재능 있고 다재다능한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연기력과 독보적인 외모, 그리고 사업가적 감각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는 인물입니다. 단순히 연예 활동에서만 두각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서 뛰어난 감각을 발휘하며 부와 명성을 동시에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 성취뿐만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안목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확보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대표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종석은 그만의 독특한 외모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큰 키와 모델 출신다운 비율, 그리고 고상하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를 지닌 그는 단순히 잘생긴 배우를 넘어 다양한 매력을 뽐내는 인물입니다. 이종석의 얼굴은 선이 뚜렷하고 차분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어 그가 맡는 배역마다 캐릭터의 감정을 진정성 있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천오 년 서울 컬렉션 최연소 남자 모델로 데뷔하며 모델로서 먼저 두각을 나타냈지만 연기에 도전하면서 진정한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에서 주연을 맡으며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 후 피노키오, 더블유, 당신이 잠든 사이에, 빅마우스 등 다양한 드라마에서 성공을 거두며 연기력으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는 멜로부터 스릴러, 판타지, 코미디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출연하는 작품마다 캐릭터에 깊이 빠져들어 관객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종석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활동에 만족하지 않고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며 재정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그는 부동산 시장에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그 결과 상당한 재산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이천십육 년에 신사동에서 약 사백오십만 달러, 한화 약 백육억 원에 구입한 오래된 건물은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실패한 투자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종석은 이를 단순한 건물 소유에서 그치지 않고 팔십구 맨션이라는 카페로 리모델링하여 운영하며 성공적인 사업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팬데믹으로 인해 카페를 폐업하게 되었지만 그는 이 건물을 약 오백삼십구만 달러, 한화 약 백이십칠억 원에 매각하여 상당한 이익을 남겼습니다. 이는 그의 투자 전략이 얼마나 치밀하고 현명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종석은 서울의 고급 주거단지 라인원 한남에 위치한 주택을 약 사백이십만 달러, 한화 약 백억 원에 구입하였습니다.
이 주거단지는 비티에스의 알엠과 지민, 가수 지드래곤, 배우 주지훈 등 한국 최고의 스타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하며 이종석이 이곳의 일원이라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사회적 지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고급 부동산 투자는 단순한 자산 축적을 넘어 그의 명성에 걸맞은 생활 환경을 선택하는 현명한 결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한남동 일대에 일 점 삼육영만 달러, 한화 약 삼백십삼억 원에 달하는 세 개의 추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 지역은 한국에서도 가장 비싸고 부유층이 선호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그는 부동산 투자를 통해 지속적인 자산 증식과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해왔습니다. 이종석이 배우로서의 성공에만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는 이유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 그리고 뛰어난 사업가적 마인드에 기인합니다. 그는 연예계의 불안정성에 대비해 안정적인 수익원을 찾고 이에 따라 부동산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선 것입니다. 이종석은 단순히 부동산을 매입하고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연구를 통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실행해왔습니다. 그가 구입한 부동산은 대부분 미래 가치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이로 인해 상당한 자산 증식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종석은 자신의 연예 활동에서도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지만 그는 언제나 새로운 배역과 도전에 열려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연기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헌신은 단순히 외모나 인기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끝없는 연기 열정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이종석은 그의 외모와 연기력 외에도 인간적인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부드럽고 섬세한 이미지로 보이지만 내면에는 강한 의지와 자기 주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연예계에서의 불안정한 수익 구조를 대비해 부동산 투자라는 현명한 선택을 했고 이는 그가 얼마나 현실적이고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이종석은 낯을 가리면서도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매우 따뜻하고 친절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특히 가족과의 유대가 강한 효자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외모나 재능으로만 성공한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성실함으로 이루어낸 성과임을 보여줍니다. 이종석은 배우로서 뛰어난 연기력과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인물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부동산 투자와 같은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성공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연기 경력과 자산 증식은 모두 철저한 자기관리와 투자 감각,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새로운 작품에서 대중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동시에 사업가로서도 자신의 자산을 더욱 현명하게 관리하고 성장시켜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종석의 삶은 단순히 스타로서의 삶을 넘어서 다재다능한 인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종석은 최근 몇 년간 활발한 활동을 펼친 배우로 그의 이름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이 년 방영된 드라마 빅마우스와 영화 데시벨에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작품들 이후 이종석은 다소 긴 공백기를 가졌지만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는 여전히 높습니다. 최근 들어 이종석은 차기작으로 드라마 서초동 출연을 제안받고 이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이천십육 년 드라마 W를 연출했던 박승우 감독이 다시 한번 메가폰을 잡는다는 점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종석은 W를 통해 당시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할 만큼 뛰어난 연기력을 인정받았으며 이번 재회가 성사된다면 이들 사이의 시너지가 다시 한번 폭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초동에서 이종석이 제안받은 역할은 법무법인 경민 소속의 구 년차 변호사 안주영입니다. 안주영은 뛰어난 외모와 탄탄한 스펙을 가지고 있지만 직설적이고 거침없는 성격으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이종석의 세련된 이미지와 강렬한 연기력이 이 역할에 잘 어울릴 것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가 과연 어떤 변화를 통해 이 캐릭터를 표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또한 이종석은 다양한 글로벌 캠페인에서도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유명 브랜드 보스의 에프 더블유 시즌 캠페인에 참여하며 그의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 캠페인에는 축구선수 데이비드 베컴, 모델 지젤 번천, 가수 버나보이 등 세계적인 유명인들이 함께 참여했으며 이종석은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세계적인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캠페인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를 강조하는데 이는 이종석이 자신의 연기와 스타일을 통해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이미지와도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종석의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은 그가 단순한 배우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한 영향력을 가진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배우로서의 연기 활동뿐만 아니라 패션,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이종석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차기작 서초동 출연이 확정될 경우 이종석은 다시 한번 강렬한 캐릭터를 통해 자신의 연기력을 입증하고 팬들에게 큰 선물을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종석은 배우로서의 놀라운 연기력과 사업가로서의 성공적인 투자 감각을 모두 갖춘 다재다능한 인물입니다. 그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통해 성장하고 있습니다. 차기작 서초동을 통해 또 한 번 그의 탁월한 연기력을 선보일 이종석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